내가 사는 의미는 어디에 있지? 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행진은 계속된다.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해볼게요.
포격 지원을 개시합니다.
또 도전할게요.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포격 지원을 개시합니다.
꽁 하고 얼었네.
사냥감 발견! 가볼까?
이게 분노.
무기!
방심했다.
이게 증오.
필사의 각오다! 자, 간다. 주의를 부탁해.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해볼게요.
<laughs> 진실만으로 충분해!
아, 드디어 도착했다.
이게 내 의지.
필요 없으니 사라져버려!
어째서 미치지 않는 거지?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해볼게요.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난 절망을 알아버렸어. 절망을 안겨줘. 절망을 안겨줘. 절망을 안겨줘. 절망을 안겨줘.
네가 이겼다고 쳐줄게.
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
나는 전공의 지배자 포르테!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포격 지원을 개시합니다.
힘은 무의미.
아차차! 이 아이도 너도 모두 나의
이게 분노.
인형이 되면 영원히 함께야.
얕보지 않는 게 좋을 거다.
그러니까 싫은 거야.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어디 제대로 해볼까? 고마워요, 드래곤님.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아, 드디어 도착했다.
이게 증오.
필요 없으니 사라져버려라.
가라, 바다의 파수병.
포세이돈님, 명령을.
이 아이도 너도 모두 나의
이게 내 의지.
인형이 되면 영원히 함께야.
포세이돈님, 포세이돈님.
얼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보잘것없는 유랑봉사랍니다.
말도 안 돼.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살룡검.
그러니까 싫은 거야.
이런 이런.
좀 더 노력해야 해.
가라, 바다의 파수병.
포세이돈님, 명령을. 포세이돈님.
패배를 인정한다.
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
가족을 지키기 위해.
사냥감 발견! 가볼까?
좀 꾸미고 다니지 그래?
두려워하라.
<laughs> 누나가 왔어. 맡겨둬. 어리석게 아차차 사라져버려.
이게 곧 나.
무기 최고야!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승부를 내주지.
그게 너의 마지막 입김.
어머머, 한정품?
고모요, 언니가 옆에 있잖아.
나 이게 증오.
언니, 이거 한번 봐주세요. 내가 될 거야.
차가워.
선한 것.
내가 이겨주겠어.
얼어.
아차차.
외로움은 어떻게 해야 사라지는 거야? 적은 저기에 있어.
사냥감 발견! 가볼까?
마음에 용을 둘지 말로 용에게 전할지.
각오는 되었나?
용이여, 나의 창에 깃들어라.
외로워.
하늘의 기도를.
잠든 용을 깨우다니.
기도도 목소리도.
그런 재밌군.
표적 확인. 저격 태세에 들어간다.
내게 지는 거라면 후회는 없다.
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
명계의 파수꾼은 무섭다고.
사냥감 발견! 가볼까?
당신은 어떻게 죽으려나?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운명은 바뀌지 않는다고.
행진은 계속된다.
<laughs> 누나가 왔어. 맡겨줘. 행복이 가득 꿀. 당신은 어떻게 죽으려나?
포격 지원을 개시한다.
아야, 행복을 줄게, 꿀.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더 놀자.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행복이 가득 꿀.
아, 졸리네.
아차차.
외로움은 어떻게 해야 사라지는 거야? 적은 저기에 있어. 이게 분노. 외로운 건 싫어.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행복을 줄게, 꿀. 운명은 바뀌지 않는다고. 미미, 포코, 너희 차례야.
간다 왕!
깨문다.
이게 명계식 환영법이야.
외로워.
귀찮네.
아차차. 또 보자.
최후의 낙원 아루에서 심판한다.
날아가 버려.
어둠 밑바닥에 질서가 있다.
아, 졸리네.
아, 드디어 도착했다.
이게 증오.
필요 없으니 사라져버려라.
최후의 낙원 아루에서 심판한다.
졸린 시간이군.
사냥감 발견! 가볼까?
여기까지인가. 부탁해. 힘을 빌려줘.
안녕하신가요, 우매한 여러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단은 단죄. 그 어떤 예외도 없어. 꽤 잘하잖아.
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잔챙이가!
행진은 계속된다.
포격 지원을 개시한다.
방심했다.
아차차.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포격 지원을 개시한다. 이럴 수.
방심했다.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승부를 내주겠어.
나의 이름에 모여드는 자들이여.
아차차.
이럴 수.
마법에 걸맞은 자여.
각오는 되었으려나?
이 아이도 너도 모두 나의.
이럴 수. 잔챙이가!
그러니까 싫은 거야. 이곳은 영원의 화원.
좀 꾸미고 다니지 그래?
볼품없는 꽃이네요.
더 보여줄래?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어머머, 한정훈?
사냥감 발견! 가볼까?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고모요, 언니가 옆에 있잖아. 언니, 이거 한번 봐주세요.
이게 분노.
때려줄 거야?
마법에 걸맞은 자여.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아차차.
이럴 수.
이단은 단죄. 그 어떤 예외도 없어.
보기와는 다른걸? 항복이야.